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전설 스타드롭에서 공짜로 뽑았던 재키의 하이퍼차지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. 지갑병동 나쁘지 않아 보이죠? 일단 공짜라서 좋음. 그치, 니들끼리 싸워라. 그렇지. 아, 근데 좀 아쉬운데? 갔어. 어씨. 좋은데, 좋은데? 야, 왜 이렇게 아프냐? 아, 그만 때려라. 오, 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<laughs> 개꿀, 개꿀. 못나게 막아. 아우씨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번 판 느낌 좋아요. 이 큐 못 먹게, 이거 뭐야. 오케이. 좋아. 오우. 그렇지. 일단 이거 잡고. 이번 판 느낌 있는데? 좋은데? 괜찮은데? 그래서 기습 상륙. 이렇게 들어가자. 궁 쓰고. 맥스 잡고. 그렇지. 그렇지. 이거야. 이거야. 할 수 있어. 하이퍼차지 키고. 이렇게 슬로 잡고. 부스터, 부스터, 부스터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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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피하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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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, 잡아줘. 마무리해줘. 끝났어, 끝났어. 재키로 1등 가능하네. 좋다. 와우. <laughs> 와우. 4명 그냥 다 같이 죽어버렸네. 저으로 쓱 들어가고, 일로와. 잡아버리고, 때려주고, 하이퍼차지 켜주고, 슬로우 걸어주고. <laughs> 진짜. 오케이, 좋았고. 나쁘지 않았어. 뭐야, 너네 왜 죽었어? 어? 어? 이건 아닌데. 와, 잠깐만, 얘 안 죽어 왜? 어? 큰일났다. 나이스다. 오, 뭐야. Hi. <laughs> 다 잡아. 다 죽었어. 자, 대기해주다가 하이퍼차지 딱 켜주고, 슬로우 걸어주고, 다 잡아버리고, 땡겨오고, 때려주고. 아, 좋은데요?
훌륭해, 이 정도면. 재키. 이번판 캐리했어. 12kill 4뎃. 어? 딜량 93,000. 미쳤어. 이번엔 노가웃 한번 해보자. 이 맵이 센터에 딱 부시가 있어가지고 할만해 보인다. 아씨. 어? 너네 뭐하냐? <laughs> 뭐하냐? 너네 뭐하냐? 아, 트리플 킬 까비. 마무리할 수 있지? 그렇지. <laughs> 너네 뭐해? 재키 있어. 어? 숲속에 재키가 살고 있어. 조심해야지. 부시 쪽으로 안 들어오죠? 살짝 숨어있자. 해주면서. 뭐야? 다 잡았네? 마무리할게. 마무리할게. 아, 재키 재밌는데요. 아니, 노가웃이 게임이 좀 짧아가지고 하이퍼차지를 못 쓴다. 그건 조금 아쉽네. 하이퍼차지를 좀 쓰고 싶은데. 어? 우리 팀 조합 좋은데? 그레이 텔포를 내가 타면은? 주고. 왔어? 들어가. 자자자, 압박해보자. 무빙 치면서 천천히 조여오는 압박. 어떡할 거야 이거. 왔어 왔어. <laughs> 구석에 몰려버렸어. 야, 그레이야. 알지? 그레이야. 텔포 이거 알지 알지? 어? 나 보내줘. 가자 가자 가자. 나 안 타지네 이거. 어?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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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왔어 왔어. <laughs> 뭐야, 핀 왜 날렸어? 나도 모르게 날려줬네. 야, 이거 좋았다. 그레이의 텔포 그냥. 야, 너무 이뻐요, 너무 이뻐. 와, 맛있다 맛있다. 이 맛이야. 아, 너무 재밌고요. 조이기 조이기. 갑자기 그레이 하고 싶네. 그레이 한 판 해야지. 갑자기 그레이 하고 싶어졌어. 에라이. 너 죽어. 형 살려주세요. 아이고. 아, 근데 이거 팽대 셸리? 절대 안 집니다. 셸리가 지면 제가 불을 접을게요. <laughs> 진짜로. 아, 이거 셸리가 튕기는 거 아니면 질 수가 없어. 그냥 뭐 제가 스턴 쓰든 뭘 쓰든 그냥 궁 박으면 꼼짝 못해 이거. 어? 아, 뭐 질 수도 있죠. 상대가 좀 잘했네. 야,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. 오케이 오케이. 상대가 좀 잘한 것 같고요. 질 수도 있어요. 잡고 깜짝 등장. 거리 조절 해주면서 그렇지. 이겼잖아. 이겼으면 됐어.
진짜 그레이의 이 킬 마무리는 말이 안 된다. 그레이의 킬 마무리는 진짜 100%다. 그냥 땡겨오고, 씨. 그래서 야, 이거 안 들어와? 아, 저 에드거 참을성이 굉장한데요? <laughs> 이거를 안 들어오고 배겨? 야, 다 고쳐, 다 고쳐, 다 고쳐. 다 우리 쳐버려. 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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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케이. 이러면 이겼다. 나도 끌. 야, 에임이 이게. 야, 에임. 와, 진짜 이거 <laughs> 뭔 싸움이야. 1등이야? 아, 2등이야. <laughs> 아, 내가 먼저 늦게 죽었어? 아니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야, 이거, 야, VAR. 아니, 이거 내가 왜 2등이야? 같이 죽은 거 아니야? 공동 1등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내가 너무 이상하게 했네. 씨, 다 맞아버렸네. 아, 야, 너무 다 맞아버렸어. 여기서. 근데 2피에서 또 동시에 죽은 것도 레전드. 피복 한번 하고. 어? 야, 근데 이거 내 눈으로는 확인을 못 하겠는데? 편집하면서 확인해야겠다.